여러분, 맨번컷이 뭔지 아세요? 저는 가정적인 남자이고요. 그리고 부천의 바버샵을 재오픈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남자라면 한 번쯤은 꿈꿨다가 거지존에서 조용히 접어버린 그 로망, 맨번컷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남자들 머리 조금만 길러지면 이런 생각부터 듭니다. 아, 이건 아닌데. 그리고 다시 투블럭으로 돌아가죠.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포니테일까지 간 분은 거의 없는데 머리 묶는 상상은 다 해보셨다는 겁니다. 맨번컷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기장만 넘기면 갑자기 작가 느낌, 요가 강사 느낌 납니다. 단점은요, 기르는 동안 가족들이 묻습니다. 오늘은 교도소 스타일이야? 자, 현실적인 정보 드리겠습니다. 맨번컷 최소 기장, 앞머리 기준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돼야 묶입니다. 최대 기장은 정해진 건 없지만 관리 안 하면 그냥 산발입니다. 잘 어울리는 두상은 옆이 많이 뜨지 않고 두상이 너무 납작하지 않으신 분들입니다. 어울리는 직업은 프리랜서, 디자이너, 운동 쪽처럼 자유로운 분위기의 직업입니다. 회사 다니는 분들은 쉽지 않아요. 결론 말씀드리면 맨번컷은 멋으로 하는 머리가 아니라 멘탈로 버티는 머리입니다. 여러분은 어디까지 가보셨나요?